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선생이에요. 자, 오늘 연립방정식과 부정방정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연립 일 차 방정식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일 차라는 거는 x, y에 다 저 제곱이란 게 안 붙었죠? 그냥 혼자 x 이렇게 있으면 일 차란 얘기지. 근데 연립이란 건 두 개가 서로 이어진 겁니다. 이게 연합인 거, 연합에서 나란히 일입장 서 있다 이런 뜻이야. 우리가 식을 세운다 이런 말 쓰잖아. 그지? 식을 세운다. 바로 어, 두 개가 식이 일 차 방정식으로 세워져 있는 거 연립 일 차 방정식이라는데 이런 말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우리가 많이 보는 거예요. 엑스, 와이 구하면 되는 거예요. 엑스, 와이. 자, 이거 할 때 어떻게 해줘? 위에 걸 일씩 놓고 밑에 걸 이씩 놓고 중학교 때 연립방정식 배웠잖아. 자, 위에 거 두 배 해가지고 y 없애버리자. 일에다 두 배 해주면 이 식은 이, 이는 사, 사 엑스 되지? 이건 더하기 이 와이 될 거고 다 두 배 해주는 거다. 이, 삼은 육. 이렇게. 전부 다 두 배, 두 배, 두 배 해줘야 돼. 왼쪽은 두 배 해줬는데 오른쪽 그냥 삼 쓰면 이러면 망하는 거지 완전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두 개를 더해버리자. 더해버리면 여기가 칠 엑스가 되고 왜 더했냐면 빼기 더하기니까 더하기니까 없어지잖아요. 그지? 더하기 빼기는 없어지잖아. 하나가 더하기 하나 빼기니까. 자, 그리고 오른쪽은 일하고 육 더하니까 칠 나오네. 그래서 x 뭐 나오니? 일 나왔죠? 좋습니다. 그러면 x equal 일을 일식에 대입하자. 자, 여기다 대입하자. 그러면 이 곱하기 일이 되고요. 여기다 일 집어넣었으니까 일 더하기 y는 삼. 따라서 y는 여기 이니까 넘어가면 삼 빼기 이 하니까 일 나오네. 그렇죠? 오케이. 따라서 x는 일, y는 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과 일을 구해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연립 이 차 방정식인데 이 차란 건 뭐 x제곱도 좋고 y제곱도 좋고 제곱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럼 문제가 딱 나왔는데 x 더하기 y 이렇게 돼 있고 요 밑에 보니까 여기 제곱이 들어있어. 이게 뭐 연립 이 차인지 여기 연립 이 차다. 이 차인지 일 차인지 이런 말 몰라도 괜찮아. 그냥 x, y 모르는 게 x, y 두 개 있잖아. 식이 두 개만 반드시 풀 수 있어. 자, 위에 식에서 y는 빼기 x 이렇게 고치자 일단. 얘를 넘기니까. 그 다음에 이걸 어디다 대입한다? 요 밑에 식에다 대입하세요. 두 개 식을 서로 어쨌든 엮어야 된다. 그럼 삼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하고 자, y 자리 뭘 집어넣어? 빼기 x 집어넣는 거죠. 더하기 y 자리에 빼기 x 집어넣고. 그러면 y는 다 사라졌으니까 이제 x식이니까 깔끔하게 풀리는 거야. 삼 엑스제곱 빼기 빼기 더하기 하고 이 엑스제곱 됐고요. 빼기 이 엑스. 그 다음에 삼 들로 넘어와 버려. 이렇게 오른쪽 제로 만들어 버리자. 자, 이 식은 뭐야? 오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삼 이퀄 제로. 자, 일, 오하고 자, 인수분해 봅시다. 삼이 밑에 오고 일이 여기 오고요. 가운데 빼기니까 여기 빼기 붙는 게 좋겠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계산해 보면 빼기 오가 되고요. 이렇게 계산해 보면 플러스 삼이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마이너스. 그래서 중간 거를 만들잖아.
자, 그럼 x 빼기 일, 오엑스 플러스 삼 이퀄 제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자, 이건 다 xx 해가지고 쓸 때는 이렇게 쓴다. 이렇게 수평 방향으로. 얘 먼저 쓰고, 그 다음 얘 쓰고. 그러면 여기서는 x 빼기 일이 제로 또는 오엑스 더하기 삼이 제로니까 x는 오른, 여기서는 일 나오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나오죠? 자, x만 나오면 끝나는 게 아니고 y도 찾아야 돼. 여기 y가 뭐였어? x 앞에 빼기 붙인 거라 그랬죠? 그래서 이 경우는 y가 빼기 일이 될 거고 이 경우는 y가 오분의 삼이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을 한번 써보면 답을 빨간색으로 한번 써볼게. 자, 답을 빨간색으로 써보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x는 일, y는 빼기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y는 오분의 삼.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부정방정식이 나온다. 부정방정식. 여기서 부정은 정하지 않았다. 아, 아닐 부자에다 정하다 할 때 결정하다. 결정되지 않은 방정식이다 이겁니다. 그냥 부정방정식 그러는데 요거 요런 거야. 예를 들면 내가 A 곱하기 B가 육이다. 단 A는 양정수, B도 양정수. 그죠? 요런 조건이 붙어 있었다 그래봐. 그러면 정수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플러스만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는 안 되고. 그럼 얘는 곱해서 육이니까 뭐 있어? 이 곱하기 삼 있지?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이 있지? 그러니까 요 조건이 하나의 풀이가 되는 거야. 이 조건 때문에. 그래서 따라서 뭐야? A는 이, B는 삼. 또는 A는 삼, B는 이. 두 종류가 나오죠. 그래서 A는 이, B는 삼. 또는 A는 삼, B는 이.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건이 붙는 이런 걸 우리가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부정방정식 주로 정수 또는 자연수라는 조건이 붙는다. 자, 정수는 빼기 일, 빼기 이, 빼기 삼, 제로 뭐 다 되는 거고요. 이, 삼, 사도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고, 근데 자연수는 반드시 일, 이, 삼, 사 요것만 된다. 그 다음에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 이퀄 정수 이런 모양으로 바꾼다. 즉 이런 식으로 뭐 x 빼기 일, y 빼기 이는 사 뭐 이런 식으로 바꾼다 그 얘기죠. 이 둘 다 정수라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일 곱하기 사도 있고 사 곱하기 일도 있고 또 마이너스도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도 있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도 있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도 있고 한 여섯 가지 정도가 나오겠네. 그 경우로 가지고 풀어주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곱하기 모양으로 바꿔줘야 돼. 더하기 모양으로 바꾸면 안 돼. 더하기 모양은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 반드시 곱하기 모양으로.
또 어떤 경우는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기도 하고요. 또는 판별식이 완전 제곱임을 이용하기도 하고. 요건 이제 뒤에 이제 문제 나오면 그때그때 경우에 보고 풀도록 합시다. 자, 이 문제 한번 보자. 엑스와이가 정수일 때, 자, 정수라 그랬어. 그럼 이거의 근을 구하라 그랬지? 그러면 일단 엑스와이 빼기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그죠? 이퀄, 요걸 넘겨버려. 빼기 일단 넘겨놓고, 자, 여기서 x 묶어내. 그럼 y 빼기 삼이지. 그지? 그럼 빼기 지금 이가 돼 있는데 여기를 무조건 y 빼기 삼으로 만들어야 돼. 이렇게. 그래야 똑같이 나갈 거 아니야. Y 빼기 삼을 만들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됐니? 여기다가 정확히 얼마를 더해준 거야? 여기 빼기 이와이는 여기 있는데 여기 가면 요거 둘이 곱하면 이, 삼은 육이지. 더하기 육이지. 그러니까 여기 더하기 육이 곱해져, 아, 더해졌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여기도 육을 더해줘야 돼. 이렇게. 음? 요게 뭐냐면 x, y 빼기 삼 엑스 빼기 이 와이하고 이렇게 하면 더하기 육이잖아. 이렇게. 요 육을 요쪽에다 넣어준 거야. 왼쪽에다가. 요, 요게 육이잖아. 그 오른쪽에 넣어줘야 돼. 자, 그래서 강제로 앞에 두 개 가지고 요 모양을 뒤에서 강제로 만들어 넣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되죠? Y 빼기 삼을 묶어내게 되면은 여기는 x 빼기 이가 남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빼기 일 더하니까 오가 되죠. 그죠? 오. 자, 그러면 다 나왔네? 그럼 이걸 여기다, 여기다 한번 써볼까? x 빼기 이, y 빼기 삼이 오가 나왔다. 근데 x, y 정수라 그랬어. 자, 요게 정수. y도 정수. 그러면 x 빼기 이도 정수겠지. 정수에서 이 뺐으니까, 그지? 이것도 정수겠지. 그러면은 이게 오가 되고 이게 일이 될 수 있어. 곱하기. 그럼 오가 나오잖아. 그지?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고. 또 일하고 오를 바꿀 수도 있겠죠. 이렇게. 뒤에가 오가 될 수도 있지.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 빼기 오. 양쪽에다 빼기 붙어도 플러스 되니까. 자, 또 그걸 바꿔도 되고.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나오죠. 그러니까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각각 풀어줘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x 빼기 이는 오, y 빼기 삼은 일 이거란 말이에요. 첫 번째 경우. 그럼 여기서 a는 뭐 나오니? x 넘으니까 칠 나오고 y는 뭐 나오니? 사 나오죠. 자, 요게 답이 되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경우, 요 경우, 요 경우 해볼까? 이때는 x 빼기 이가 일, y 빼기 삼은 오가 되죠? 그러면 x는 넘어가니까 삼 되고 y는 넘어가니까 팔 되죠. 그러니까 요거도 답이 되고. 그 다음 이제 요 세 번째 경우 요거 해볼까요, 쉽게? 자, 요거는 x 빼기 이가 빼기 오고 y 빼기 삼은 빼기 일이다. 그럼 x는 어떻게 돼? 넘어가면 빼기 삼이 되고 y는 이가 되고. 자, 이것도 답이 되고. 그 다음 네 번째.
x 빼기 이가 빼기 일, 그죠? 빼기 일. y 빼기 삼은 빼기 오. 그럼 x는 넘어가니까 일 되고 y는 빼기 이 되고. 이렇게, 그죠? 음. 답이 네 가지 있어. 하나, 둘, 셋, 넷. 이걸 다 해줘야 돼. 그러니까 근이 네 종류나 나오죠. 근데 이걸 풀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여기 때문이죠. 정수일 때. 정수. 정수니까 이게 가능한 거야. 정수니까 요거도 정수, 요거도 정수. 그죠? 어. 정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빼기 일, 빼기 이, 빼기 삼, 빼기 사, 영 이런 걸 다 정수라 그랬죠. 자, 이번에는 부정방정식의 실수 조건. 이번엔 정수가 아니고 실수. 실수는 빼기 영 점 이삼오육칠팔 뭐 영 점 사사팔 뭐 오분의 이 뭐 별의별 게 다 되는 거야. 일, 이, 삼, 사도 되고 모든 숫자가 다 돼. 허수만 안 돼. i만. i제곱 빼기 일이죠. 그러니까 i 루트 빼기 일. 자, 이 i 붙은 허수만 안 되고 다 되는 거야. 그럼 판별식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이용한다. 이게 실근 가질 조건하고 똑같습니다. 실근 가질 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이 차 방정식에서 영보다 크다. 중근이면 그죠? 영과 같다. 이게 다 실근 조건이죠. 둘이 합치면 요거죠. 요게 바로 실근 가질 조건이죠. 이 차 방정식에서. 그래서 이 차 방정식에서 부정방정식 실수 조건 요걸 이용한다. 요것도 이제 문제 보고 풀면 돼요. 또 굉장히 중요한 거 요거. 모양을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퀄 제로로 고친다. 그리고 에이 영, 비 영. 자, 이거 봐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제로다. 그러면 에이비가 실수라 그래봐. 그러면 얘는 영밖에 없어. 다른 건 절대로 올 수가 없어. 영, 영. 이거 두 개 외에는 없죠. 왜냐하면 영 더하기 영이 영이잖아. 아니 삼 더하기 빼기 삼도 영이잖아요. 그렇게 될 수 있는데 그럼 요게 b제곱이 빼기 삼이 됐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b가 실수니까. 실수라는 거는 제곱을 하게 되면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가 실수야. 허수는 물론 허수는 제곱을 했을 때 영이, 영보다 작은 마이너스가 나오는 게 허수죠. 그래서 실수는 제일 작아 영이야. 그래서 이건 안 돼, 이런 거는. 그래서 제곱 제곱은 이게 전부 다 영 아니면은 플러스거든. 그럼 둘이 더해서 영 되는 건 영, 영 경우밖에 없어요. 그래서 A도 영, B 영 이 경우밖에 없는 거야. 자, 그럼 보자. 엑스와이가 실수다 그랬어요. 이거의 근을 구하세요. 근데 여기 보니까 x제곱 있지. x끼리 가까이 묶어놓자. 빼기 이엑스 있지. 자, 그 다음 더하기 하고 y제곱, 그지? 빼기 사와이. 숫자 절로 튕겨. 튕겨버려. 저걸 넘겨버려. 그럼 빼기 오 이렇게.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본다. 아, 요거 완전 제곱꼴 만들려면 요거 반이 일이죠? 그러니까 x제곱 빼기 이엑스하고 그 일의 제곱을 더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y제곱 하는데 요 사 밑에 이라고 씁시다. 반. 그럼 빼기 사와이하고 요 이의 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럼 오른쪽에 빼기 오 갔어. 자, 그런데 봐봐. 왼쪽 동네에 일의 제곱, 즉 일을 더했으니까 얘도 일 더해주자.
이의 제곱, 이는 사 더했으니까 얘도 사 더해준다. 항상 왼쪽에 이렇게 더해줬으면 오른쪽도 똑같이 해줘야 돼요. 그럼 요건 뭐가 되니? 요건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요거는 뭐야? Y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꼴, 제곱꼴로 되죠. 이쪽은 뭐가 되니? 빼기 오 더하기 일 더하기 오 했으니까 빵이 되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둘 다 실수니까 x 빼기 일은 영, y 빼기 이도 영. 이거 외에는 없어. 그죠? 영과 영이 와야지 더해서 영이야. 실수에서는 마이너스가 있을 수 없어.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가 못 온다는 얘기야. 실근은 제곱하면 무조건 영보단 커야 되거든. 같거나. 영 외에는 없어. 그래서 x는 일이 나왔고요. y는 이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 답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모양을 이렇게 완전 저 요, 요렇게 a제곱 더하기 b제곱꼴로 고쳐서 푸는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문제에 따라 갖고 상황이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한번 해보자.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세요. 그랬어요. 그럼 이거는 너무 쉬운 거. 이건 중학교 때도 하는 거죠. 일 번이면 딱 째려봤더니 어, y의 개수가 똑같아. 그냥 더해주면 되네. 그죠, 둘이. 그러면 이렇게 더하면 육 엑스, 이하고 사 더했으니까. 이건 더하기 삼 빼기 삼 없어지죠? 칠하고 오 더하니까 십이. 따라서 x는 얼마? 이가 나왔고요. 그래서 x equal 이를 일식에 대입. 자, 일식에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이하고 x 더하기 삼 와이는 칠. 그럼 삼 와이는 이게 사니까 넘어가면 삼 나오죠. 빼니까. 그럼 y는 일. 그렇죠? 그래서 x는 이, y는 일. 뭐 간단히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 이 번 보자. 요거 일 번식, 이 번식 했을 때 요거 개수로 우리가 똑같이 맞춰주자. 자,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문을 자, 방문 좀 닫고 어, 밖에서 지금 소리가 나니까 자, 다섯 배 해주자. 자, 일식에 다섯 배를 해줘. 그럼 삼, 오, 십오죠? 십오 에이. 요거 빼기 오 비. 요거 다섯 배 하면 빼기 이, 오, 십. 요 밑에 이 식을 요 밑에다 얌전하게 써볼게. 이렇게. 사. 자, 왜 다섯 배 해주냐면 요 개수 맞춰주려고 그랬던 거야. 요, 요 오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요 두 식을 빼주면 되겠죠. 십오 에이에서 A 빼면 십사 에이가 되고, 똑같은 빼기 오 비, 빼기 오 비 빼니까 빼기 빼기 더하기로 바뀌면서 없어지죠. 이건 없어지고, 요거는 여기 빼기가 붙었으니까 빼기 십사. 이거 이렇게 할 때 빼기가 여기까지 오는 거야. 조심해야 돼. 빼기 십, 빼기 사니까 빼기 십사. 따라서 A는 빼기 일 나오네. 오케이. A equal 빼기 일을 일식에 대입.
그러면 일식에 삼하고요. 빼기 일. 자, 요 자리에 빼기 일 집어넣었어. 빼기 b는 빼기. 빼기 삼, 빼기 b, 빼기. 어, 이거 뭐야? 그럼 빼기 b는 이렇게 홀라당 넘어가니까 더하기 되면서 일 되죠? 따라서 b도 빼기 일. 답이 a는 빼기 일이요. b도 빼기 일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이런 거는 뭐 중학교 때 됐으니까 너무 쉬운 거고요. 자, 그래도 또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어, 세 개짜리야. 세 개짜리. X, Y, Z. 자, 일 번식하고 이 번식, 삼 번식인데 제일 먼저 Z부터 없애. 일 번, 이 번 더하자. 자, 더하면은 이렇게 더하면 뭐야? 사 엑스 되죠? 요렇게 더하면 이 와이 되죠? 요거 더하면 없어지지. 빼기 Z 더하지 또 없어지고. 요거는 어디서 육이 되죠? 육. 그렇죠? 어. 일단 요거 놔둬. 자, 이번에는 이제 일 번, 이 번 했잖아? 그럼 이제 이 번, 삼 번 해주려고 하는데 Z가 지금 없어야 되는데 지금 틀리잖아. 그러니까 이 번식에다가 일단 두 배를 해주자. 그럼 두 배를 해주면 요게 사 엑스 빼기 이 와이 더하기 이 제트 이퀄 사 이렇게 되지? 여기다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해줬어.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번식이 멀리 있으니까 가까이 쓰자. 멀리 있는 거 눈으로 보고 하지 마세요. 바짝 붙어 있지 않으면 헷갈린다, 이게. 삼 번씩 다시 써줬어. 자, 그리고 둘이 빼야지. Z 없애는 거니까. 아까 일 번, 이 번에서 Z 없앴지? 이 번, 삼 번에서 Z부터 없앤다. 그럼 쉽게 없어지니까 이거, 이거 뭐야? X 되고. 이거는 뭐야, 이게? 어? Y도 없어지네? 얘도 없어지고, 어, 이거? 일. 이거 없어지고, 이거 다 없어졌네? 뭐, 이거 바로 나와, 이게. 야, 이 문제 아주 괜찮은 문제인데, 이거? 어? 야, 뭘 잘못 썼나? 잘못 썼나? 뭐가 이렇게 잘못됐느냐? 왜 금방 없어지지, 다 같이? 사, 이, 두 배, 두 배. 맞아, 어. 그럼 x는 일이 나왔으니까 요 x를 여기다 집어넣자, 바로 그냥. 그럼 사 곱하기 일 더하기 이 와이는 육. 그럼 이 와이는 이 나오니까 따라서 y도 일 나오죠? y도 일. 그러면 x, y 일 나왔으니까 그걸 다 일 번식에 집어넣으면 여기다 해볼까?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일 나왔죠? 빼기 z는 사. 그럼 이건 오니까 오 빼기 z는 사. 따라서 z도 일. 그렇죠? 어. 그럼 답이 전부 다 일, 일, 일이네. 따라서 x도 일, y도 일, z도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이게 맞는데 내가 옛날에 한번 풀어놓은 게 있는데 그거 이제 보고 확인을 해보려고. 왜냐면 풀다 보면은 중간에 실수하는 수가 있잖아. 실수하면 이제 완전히 망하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확인하려고 어, 써둔 게 있는데 어, 거기 보니까 옛날 거하고 답이 달라서 보니까 옛날 거고 쓰는 거를 여기를 육으로 해놓고 잘못 풀었네, 요거를. 자, 일일일입니다. 어, 이거 괜찮은 문제야. 자, 이번엔 요거 보자. 자, 일 번, 이 번, 삼 번 매겨놓고요. 먼저 C부터 없애자. 자, 요 이 번을 두 배에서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번식을 두 배를 해줘. 그럼 이거는 뭐야? 육 에이 되고 더하기 두 배 하니까 사 비 되고 빼기 이 씨는 십팔. 자, 이 번식을 다 두 배 했어. 자, 여기다가 일 번식을 밑에다 바로 쓸게. 이 에이 빼기 B 더하기 이 씨는 사. 자, 그리고 둘이 더하자. 그럼 이렇게 하면 팔 에이가 되고 요거는 빼기 더하기 삼 비가 되고 이건 없어지죠? 더하기 빼기니까. 이 식은 얼마야? 이십이가 되네. 그렇죠? 자, 일단 이거 놔둬. 자, 이번에 이 번식에 두 배 한 걸 다시 한번 쓸게. 아, 두 배가 아니고 이번 얘하고 할 건 세 배야, 세 배. 자, 세 배 하면 삼, 삼은 구, 구 에이. 더하기 이, 삼은 육 비 빼기 삼 씨는 여기 또 세 배에서 삼, 구, 이십칠. 왜 세 배 해줬냐면 C에 세 배 해줘야 얘하고 똑같을 거 아니야. 삼 씨. 그래서 없어질 수 있죠. 아까 요, 요 두 배에서 위에 거하고 없앴지? 이번엔 밑에 거하고 이렇게. 자, 얘 삼 번식도 여기 써주자. A 빼기 삼 비 더하기 삼 씨는 빼기 일. 자, 그리고 어떻게? 요거를 더해버려. 그럼 이렇게 더하면 십 에이 더하기 삼 비. 이 식이 없어지고 이 식이 이십육 됐네. 그렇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 식을 우리가 사십 그러고 요 식 오십 그러자. C는 없어졌어. 근데 두 개를 짝 째려보면 사 번식을 여기다 가까이 쓸게. 팔 에이 더하기 삼 비는 이십이. 자, 사 번식을 데리고 왔어. 요 놈을 멀리 있으면은 자꾸 눈알이 왔다 갔다 하다가 에러가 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실력을 절대로 믿지 마세요. 일로 데리고 와야 돼. 바짝 갖다 놓고 해. 그래 실수 안 한다. 한 줄 더 써도 실수 안 하는 게 좋지. 빼기 하면 되지. 삼 비 맞춰져 있으니까. 그럼 이 에이는 사네. 그죠? 따라서 A는 뭐 나왔어? 이 나왔네. 그죠? 이. 자, 그럼 B는 얼마 나오나 보자. 어, 식 여기다 그냥 여기다 넣자. 그냥 여기다 집어넣자. 그럼 팔 곱하기 A다 이 집어넣고 더하기 삼 비는 이십이. 삼 비는 여기 팔이 십육이죠. 식이 넘어가서 빼면 육 나오나? 따라서 B도 이. 자, 그러면 A equal to B equal to를 일 번식에 대입.
자, 제일 위에 요 식에다 대입하자. 여기다. 여기다. 음. 자, 여기다 대입하면 이 곱하기 일 빼기 일 더하기 이 씨는 사 이렇게 되겠죠? 어. A, 에이투, 비투를 요 식에 일 번 식에 대입했어. 아무 데나 대입해도 괜찮아요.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해. 그럼 이건 뭐야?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죠. 일 더하기 이 씨는 사. 그렇죠? 음. 아, 여기 이인데, 네, 잘못 넣었구나. 이고 B도 이인데. 어. 자, 그럼 이, 다시 이는 사 빼기 이 더하기 씨는 사. 이렇게 되죠? 그럼 사, 사 날라가면 빼기 이 더하기 이 씨는 빵, 이 씨는 이 이렇게 되고요. 따라서 씨는 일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러면 다, 따라서 답을 쓰면은 A는 이, B도 이, C는 일 이렇게 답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시, 이렇게 갈 때 이런 문제는 한 번에 풀어야 되는데 자꾸 틀린 사람 많죠? 방금 내가 실수한 것처럼 넣을 때 숫자를 잘못 넣거나 또는 멀리 있는 걸 눈으로 보고 이렇게 계산하다 보면 더하기 빼기 할 때 실수가 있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짝 가까이 붙여놓고 하도록 하세요. 집중해가지고. 자, 수고했고요. 지금 이십 분 넘어갔으니까 일단 여기서 끊고 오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또 같이 공부해 봅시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